고요하기만 하던 항구에 귀하신 몸이 납시었다. 수산물 소비량 일 위를 차지했던 오징어가 바로 그 주인공. 점점 줄어드는 어획량에 얼굴 보기 힘들었던 오징어. 하지만 수요는 요지부동 일 위인 까닭에 오징어 판매 시장이 새롭게 변하고 있다.
예, 요즘은 일반 생물 오징어보다 저희들이 간편 가공식으로 가공했는 가공용 오징어가 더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높은 몸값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가공 기술을 도입해 여전한 인기를 유지하는 오징어. 위기를 기회로 바꾼 그 특별한 가공 노하우를 지금 만나보자. 제철 맞아 통통하게 살오른 오징어들이 그 자태를 드러낸 이른 아침의 업판장. 오매불망 오징어 상봉을 기다리던 도매인들의 눈과 손이 바빠지기 시작했다.
요즘 그 오징어 많이 잡혀요?
어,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양이 적은데 그래도 뭐 만족할 만한 수준이에요.
전 세계 오징어 종류는 약 팔십여 종. 그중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오징어는 바로 이 살오징어 되시겠다. 여름에는 서해에서, 가을에는 동해에서 주로 생활하는 오징어의 수명은 일 년. 그 기간 동안 오징어는 딱 한 번 산란하는데 이십 센티미터 크기의 오징어가 약 이십만 개의 알이 들어있는 팔십 센티미터짜리 공 모양의 난덩어리를 방출한다니 그야말로 생명의 신비가 따로 없다. 이후 부화가 시작되면 커다란 난덩어리는 사라지고 크기 일 밀리미터의 아기 오징어들이 거친 바다를 유영하기 시작하는데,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았던 치어들은 불과 칠, 팔 개월 만에 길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성장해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준다. 그런데 풍어 소식에도 불구하고 빈손으로 돌아가는 이 사람들은
사장님 오늘 빈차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들어온 양이 꽤 돼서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양이 결국 모자라서 못 사고 그냥 가는 거예요.
급감한 어획량 때문에 금징어로 불리기 시작한 오징어. 그 이유는 십이 센티미터 이하의 새끼 오징어가 한때 총알 오징어로 높은 인기를 누리면서 마구잡이로 어획돼 개체수가 급격히 줄었기 때문. 게다가 급변하는 기후변화까지 더해져 어획 감소, 가격 상승이라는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고 있단다. 귀하게 구해온 오징어가 도착한 이곳은 오징어의 무한 변신을 만날 수 있는 전문 가공업체. 깨끗한 물에 목욕 마친 오징어들은 일사불란 손질을 마치고 일부는 꼬들꼬들 건조용으로 낙점돼 덕장으로 고고! 그리고 일부는 손질한 상태 그대로 포장한 뒤 냉동 보관해 소비자들에게 공급하고 있단다. 오징어의 가공, 이게 끝이 아니다.
먼 바다에서 잡은 오징어들은 냉동 상태로 가공업체로 옮겨져 해동과 세척 그리고 탈수 작업을 마친 후 밥도둑 조미용과 젓갈용 오징어 그리고 바삭한 튀김용과 고소한 과자용 분쇄 어육으로 각 쓰임에 맞춰 청결하고 안전하게 가공돼 공급되고 있다고. 그런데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이 냄새의 정체는? 모양만 오징어가 아니다. 오징어가 진짜 빵 안에 쏙쏙쏙? 오징어 분쇄 어육에 밀가루를 넣어 만든 오징어 빵 되시겠다.
오징어 특유의 향이 안 나서 오징어가 들어갔나 의심을 했었는데 하나 먹어보니까 어, 이건 확실히 오징어가 들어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이외에도 몸값 오른 오징어는 잡자마자 배 위에서 급속 냉동해 모양과 신선도를 유지하는 냉동 가공품으로 변신하고 위생적으로 손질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진공 포장 가공품들이 속속 선보이면서 소비자들의 큰 호응을 받고 있단다. 어라? 탱글탱글 금방이라도 물 쭉 뿜어낼 것 같은 이 오징어는?
이 오징어는요, 배에서 잡자마자 바로 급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징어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오징어입니다. 자, 이 오징어 하나만 있으면요, 여러분들 집에서 오징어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전부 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름부터 예사롭지 않은 첫 번째 요리는 오징어 순대? 먼저 오징어 몸통은 내장을 제거하고 다리와 파, 양파, 고추 등 미리 준비한 채소들은 다져두자. 다진 재료 모두 모아 청주, 간장, 밀가루, 소금, 후추 넣고 치대 반죽해 오징어 몸통에 속재료를 팔십 퍼센트 정도 채우고 이쑤시개로 꿰어 막으면 오징어 순대 모양 완성! 이후 김이 오른 찜기에 넣어 약 팔 분간 익힌 뒤 살짝 식혀 잘라주면 속이 꽉 찬 오징어 순대 완성! 이번엔 이국적인 이름의 오징어 카르파초! 올리브오일을 베이스로 레몬, 설탕, 다진 양파 등을 넣어 드레싱 소스 만들어주고 껍질 제거한 오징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보자. 그 뒤에 드레싱 소스와 버무려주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오징어 카르파초 완성! 침샘 폭발에 비주얼 폭발! 박수 절로 부른다! 마지막은 오징어가 피운 만송이 꽃, 오징어 꽃회.
먼저 당근은 채 썰어 기름에 볶아주고 시금치는 데쳐서 조물조물 무친 다음 오징어는 껍질 벗겨 칼집 내 데친 뒤 참기름 소금에 살짝 버무리면 재료 준비 끝! 다음은 반으로 자른 김 위에 준비한 재료들 올리고 돌돌 말아주고 그 위에 지단으로 한 번 더 말아준 뒤 끝부분에 고추장과 간장을 섞어 살짝 발라 여며보자. 탱탱해진 김말이 조심조심 잘라주면 오징어야 꽃이야? 다이어트의 제격이요 파티 요리의 활용 점정 오징어 꽃에 활짝!
여러분, 오징어에요. 단백질, 엽산, 아연, 타우린 이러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성분들 때문에요. 가임기 여성, 임산부, 그리고 남성의 스태미너까지 전부 꽉꽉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오징어입니다. 가정에서요, 이 오징어를요, 활용을 해서 다양하게 음식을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말랑말랑 쫄깃쫄깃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맛볼 수 있는 별미 오징어. 먹을 때마다 오감이 징하고 반응하는 맛 좋고 영양 좋은 오징어로 오늘 저녁 밥상은 건강하게 준비해보자.